예, 안녕하십니까, 현태입니다. 오늘 또 게스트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이번에는 여자냐고요? 아니고요, 남자입니다. 처음으로 남자 게스트를 데리고 왔어요. 예, 여러분들이 항상 여자랑 운동한다, 남자들은 안 한다 이러셔가지고 사실 저 남자랑 운동하고 싶은데 연락을 안 주는 거 어떡합니까? 근데 이제 이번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예, 운동을 한 사발이 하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은 게스트분 나오시겠습니다. 예, 약대생헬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또 약대생헬린님이 또 저랑 운동하고 싶어가지고 연락 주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예.
네. 아, 현태님이랑 같이 운동하고 싶었어요.
예.
옛날부터.
예. 그리고 오늘 한번 운동 재밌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예.
어, 네. 한번 재밌게 파이팅 넘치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예, Let's get it. 가시죠, 형님.
Let's get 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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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슴 좀 형님. 어, 어, 어. 어, 네. 전화드립니다, 형님. 어디 가세요? 예, 저희 운동 다 끝났고요.
정말 재밌는 콘텐츠였습니다. 사실 제 콘텐츠는 남들 따라해서 부끄러울 수가 있어요. 수치심 느끼는데 이 형님께서 다행히 잘 따라오셔가지고 아, 이 정도면 저 너무 만족합니다.
아, 아, 잘 따라갔나요? 아, 아, 너무 제가 부끄러워서 좀 죄송한데.
예, 저, 예. 아닙니다. 이 정도면은 대단한 거예요. 당신도 관종력이 있어요, 내가 보기에.
아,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난 관종적으로 가야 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반종을 하고 싶은데, 아, 좀, 좀 부족해요.
예, 아직도 딸려요?
네.
아, 좀 더 노력하시고.
네.
네, 저희는 이제 마지막 한번 상태 시원하게 하고 포즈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더블 X 가시죠.
네.
Side chest. 예. 마지막 펼치시, 펼치시죠. 예.
아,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다음에 또 보시죠.
네. 현태티비 여러분, 저도 많이 찾아주세요.
네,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